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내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납득될 만한 그 기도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중언 중언 부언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기도, 진짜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길이 보이게 하여 주시고 그 길에 서서 하나님 앞에서 명쾌하게 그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구나 라고 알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이제 한 주를 시작합니다. 기쁨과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일들 잘 감당하며 해야 할 일 잘 감당하며 할 수 있는 것들을 더 많이 만들어가 그 열매를 거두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편 142편 말씀 오늘 함께 봅니다. 시편 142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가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아멘.
시편 142편은 그 표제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되어 있어요. 이 굴이라고 얘기할 때 이 굴은 아마도 아둘람 굴이겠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다윗 입장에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처절하고 아픈 건 나와 사랑해야 되는 사람들, 내가 좋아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고통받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들에게 승리한다고 기뻐할 수 없고 졌다고 슬퍼할 수 없는 상황. 사울이 죽었을 때 사울 앞에서 슬퍼했던 사람, 그리고 아둘람 앞에서 마찬가지로 압살롬 앞에서도 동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다윗의 심정을 안다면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의 어떤 마음인지 조금 더 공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재미난 표현은 142편은 이렇게 구절이 되고 있어요. 첫째는 1절에서 2절까지는 이렇게 제목을 정해보죠. 원통할 때 기도란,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통할 때 기도란. 사실은 시편 142편은 그 원통한 상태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2절까지 원통할 때 기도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한다면 그 다음에 3절과 4절은 그 마음에 대한 호소가 나오고 있고요. 호소를 이렇게 하고 있죠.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줄을 좀 쳐놓고요. 그리고 내가 가는 길에 올무를 숨겼나이다도 줄을 좀 쳐놓을게요. 내가 가는 길에 올무를 숨겼나이다. 주께서 아시는 길이면 형통한 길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주께서 아시는 그 길에 내게 올무가 있더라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해서 다 형통하고 탄탄대로가 아니라 거기서도 유혹이 있고 또한 거기서도 누군가의 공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다윗은 인정하는 거죠. 그럼에도 호소할 수 있는 것은 그 길을 주께서 모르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4절 말씀의 호소는 이렇게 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오른쪽을 살펴보셔서 나를 아는 이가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그런데 5절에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품귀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아까 말한 대로 내 길을 아셨나이다. 그 길에서도 고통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아는 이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돌보는 이가 없다 할지라도, 이 말은 뭐죠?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다윗의 간구는 사실은 사람은 의지할 데가 없다라는 전제에 시작이 됩니다. 아까 말한 대로 장인이 되는 사람이 내겐 가장 측근이라 여겨졌던 사람이 내게 공격해오고 이후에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내가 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나의 적이 되고 나의 피난처다라고 생각됐던 이가 내게 적이 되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가 없다고 여겨질 때 나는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 삼겠다라는, 다른 말로는 사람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겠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는 믿음의 표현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참 표현이 재밌어요. 나의 피난처라는 말은 그대로 이해하면 좋겠지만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이 있죠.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고. 거기다가 별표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하나님은 결코 나를 죽음으로 내몰거나 절망으로 내몰 뿐이 아니라 생명 있는 곳으로 이끄실 뿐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생명을 얻을 수 없고 생산적인 것, 영적인 일들 우리가 경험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나의 피난처가 되셔서 나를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에 대한 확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7절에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로다 라고. 그래서 옥에서 이끌어내사에 줄을 좀 쳐놓고요. 그 말인즉슨 아까는 피난처도 없고 돌보는 이도 없고 아는 이도 없다는 건 사람을 의지할 수가 없다라는 것은 옥에서 이끌어내서는 상황도 의지할 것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상황도 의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의 이끌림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며 나의 피난처시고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인도하는 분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죠. 그렇다면 이 원통할 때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 아까 말한 대로 1절과 2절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1절과 2절 읽고 오늘 본문 함께 묵상합니다. 1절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거기다 줄쳐놓게 부르짖으며.
다른 말로 하면 소리를 지르다라는 표현이고요. 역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거지만 우물에 빠졌던 요셉이 했던 행위겠죠. 날 좀 살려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외칠 수 있는 것이 기도다라는 거죠. 나의 존재에 대해서 드러낼 수 있도록 소리 지르는 것, 그것이 기도다. 그리고 두 번째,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호의를 베풀기를 요청하다라는 뜻입니다. 내게 좋은 일을 좀 행해 달라고. 이 말의 뜻을 조금 더 이해하려면 요셉을 다시 한번 묵상을 해야 되는데, 요셉은 형들로 말미암아 우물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부르짖죠. 날 좀 살려달라고, 날 좀 살려달라고. 근데 그 우물에 빠진 요셉을 건져낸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들은 나의 구원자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그들은 나를 파는 사람들이었잖아요. 내게 호의를 베풀 사람과 그리고 나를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 사람과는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있는데, 첫째는 내 어려움에서 건져낼 사람을 보내달라고, 어려움에서 건져내달라고만 요청할 것이 아니라 어려움에 건져내달라는 부르짖음과 내게 호의를 베풀 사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내 길이 열리는 것이지 그냥 단지 부르짖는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첫째, 하나님 앞에 나의 어려움을 토로하는 것이 원통할 때 기도라면, 두 번째는 그 어려움을 해결해달라고 구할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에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게 맞다는 거죠. 원통할 때 기도입니다. 첫째, 부르짖을 때 내 소리를 높이고, 두 번째, 내게 동역자를 보내달라. 그리고 마지막에 중요한 게 2절에 나와요. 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거기다 줄쳐놓을게. 진술하는도다. 풀어서 설명하다라는 뜻입니다. 정말로 재밌는 것은 사실은 부르짖고 날 좀 살려주세요 라고 해야지 거기서 다른 의도를 가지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내게 동역자를 보내달라는 것도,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달라는 것도 사실은 다른 설명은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죠. 그 동역자와 그리고 그 부르짖음 앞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참 재미난 표현은 142편에 제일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제일 많이 반복되는 거.
예, 나라는 단어입니다. 나. 다윗은 분명하게 알고 있어요. 이 기도가 누구를 위한 기도인지를. 1절에 보니까 내가 소리내어 되어 있고요. 2절에 보니까 내가 내 원통함을 되어 있고 내 우환을 이라고 되어 있고요. 3절에 내 영이 내 속에서 내 길을 내가 가는 길에 나를 잡으려고 되어 있고요. 4절에 오른쪽을 살펴 나를 아는 이가 없고 나의 피난처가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질 않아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진실하게 내가 누군지를 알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나를 돕는 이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나를 돕는 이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나는 비천하다는 것도 알고 있고 나를 핍박하는 자들이 나를 건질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나를 유혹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면 나를 구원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이 사실에 대해서 진술할 수 있을 때 그 원통함이 풀릴 수 있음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르짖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낼 수 있어야 됩니다. 기쁘면 기쁘다고 소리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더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내게 동역자를 보내달라고. 그냥 단지 이 상황에서 날 좀 살려주세요라고 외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 살려주시되 나와 함께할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일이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홀로 그 상황에서 건져내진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내 감정, 내 이성, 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도의 내용을 갖게 해달라고. 도대체 저 사람이 무슨 기도를 하는 거야? 라고 적합하지 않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기를 바랄 수는 없는 거죠. 내 기도에 내용이 있고 내 기도에 적합한 설명이 있어서 그 설명을 듣고 하나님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원통해서 기도합니다. 되는 것이 없어서 기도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기도합니다. 좀 살려달라고 외칩니다. 제발 좀 살려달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맞습니다. 그렇게 솔직한 기도가 응답받을 겁니다. 그런데 단지 나를 살려주는 사람만의 손을 잡았다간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간 것처럼 그 사람에게 이용당하기 십상입니다. 살려달라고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살려주시되 함께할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함께할 사람과 일을 도모하게 하여 주시고 꿈꾸게 하시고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내 형편, 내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고 담백하게 풀어 설명할 수 있는, 진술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도대체 얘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라는 하나님의 질문을 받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내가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 그것을 응답하리라 라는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